200억 빌딩 소유주 이정현. 결혼식급 호화로 첫 번째 생일 파티 열다. 200억 원대 건물을 소유하며 젊은 사업가로 급부상한 이정현이 자신의 첫 번째 생일 파티를 마치 결혼식을 방불케 하는 수준으로 성대하게 개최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번 파티는 그의 삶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순간이자 개인의 성공과 도전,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였다. 특히 젊은 나이에 막대한 자산을 구축한 그의 행보는 연예계는 물론 사업계, SNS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정현은 최근 서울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200억 원 상당의 상업용 빌딩을 매입하며 자수성가형 청년 자본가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젊은 나이에 이렇게 큰 규모의 자산을 확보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이목을 모았지만 이번 생일 파티에서 보여준 스케일은 다시금 대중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정현은 이번 파티를 나의 새로운 1년을 상징하는 리셋 이벤트라고 표현하며 단순한 축하 자리가 아니라 자신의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았다고 한다. 생일 파티는 서울 남산 자락에 위치한 한 프라이빗 호텔에서 열렸다. 호텔 측에서도 일반적인 행사와는 차원이 다르다 고 표현할 만큼 정교한 연출과 화려한 장식이 눈에 띄었다. 대형 샹들리에 아래에는 생화로만 꾸며진 6m 높이의 플라워 아치가 설치됐고 버진로드를 연상시키는 대리석 통로가 마련되었다. 손님들은 실제 결혼식장에 들어서는 듯한 착각을 느낄 정도였다. 초대장을 받은 VIP 중 한 명은 이건 그냥 생일 파티가 아니라 고급 브랜드가 연출하는 하나의 퍼포먼스에 가까웠다 고 소감을 전했다. 행사가 시작되자 웨딩 전문 오케스트라가 라이브 연주를 시작했고 12인조 현악기 연주단이 마련한 클래식 음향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이정현은 tailored한 화이트 슈트를 입고 등장했는데 그 모습은 신랑의 입장처럼 우아하면서도 당당했다. 그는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하다 며 제가 걸어온 길은 늘 쉽지 않았지만 함께 해준 사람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고 인사말을 건넸다. 그의 말에 많은 게스트들이 박수로 화답했다. 게스트 리스트도 매우 화려했다. 각 분야의 유명 크리에이터, 사업가, 연예인 지망생 및 실제 데뷔를 앞둔 아이돌 멤버들까지 다양한 인물들이 자리를 빛냈다. 특히 강남 부동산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정현의 첫 생일 파티는 재벌가의 돌잔치에 버금간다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다. 그만큼 행사 자체가 거대한 홍보 효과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의 브랜드 영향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케이크 커팅식이었다. 높이만 2m가 넘는 5단 케이크는 프랑스 유명 디저트 아티스트가 직접 제작한 것으로 순금 장식과 식용 보석이 더해져 장관을 이뤘다. 조명이 어두워지고 케이크 중앙에 설치된 골드라이트가 켜지자 마치 패션쇼 개막식처럼 분위기가 고조됐다. 게스트들은 스마트폰을 꺼내들고 연신 셔터를 눌렀다. SNS에서는 이정현 생일 파티는 거의 K럭셔리의 절정이라는 게시글이 폭발적으로 확산되었다. 식사 또한 최고급 코스로 구성되었다. 호텔의 수석 셰프가 기획한 메뉴는 미쉐린 3스타 기준에 맞춰 설계되었고 전채부터 디저트까지 전 과정이 예술품에 가까웠다. 캐비아, 트러플, 송로버섯 스테이크 등 고급 식재료가 총출동했으며 참석자들은 이 정도면 정말 결혼식 피로연보다 더 화려하다 고 입을 모았다. 행사 후반부에는 이정현이 특별히 준비한 감사 리셉션이 마련되었다. 그는 자신의 성장 과정과 200억 원 규모의 빌딩을 매입하기까지의 여정을 짧게 소개하며 나 혼자만 잘 되는 성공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성공을 만들어가고 싶다 는 포부를 밝혔다. 그의 진심 어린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최근 스타트업 투자자로도 활동 범위를 넓히고 있는 그는 이번 파티를 계기로 다양한 분야의 인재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행사는 새벽까지 이어졌다. 마지막 순서를 장식한 화려한 불꽃 퍼포먼스는 호텔 앞 정원을 밝히며 파티의 대미를 장식했다. 붉은 빛과 금빛이 어우러진 불꽃은 마치 그의 상징색처럼 보였고 그 순간 이정현은 환하게 웃으며 팔을 들어 올렸다. 그 모습은 또 한 번의 성공을 선언하는 듯했다. 이번 생일 파티가 이목을 끈 이유는 단순히 호화로운 연출 때문만은 아니다. 젊은 나이에 엄청난 성공을 거둔 한 개인의 스토리가 사람들의 관심과 상상력을 자극했기 때문이다. 이정현은 화려함 뒤에 숨어있는 노력과 도전을 보여주었고 자신의 첫 번째 생일을 단순한 기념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무대로 만들었다. 그의 이러한 선택은 앞으로 그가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어떤 영향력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다. 200억 원 빌딩 소유주라는 타이틀과 결혼식급 생일 파티라는 화려한 이벤트는 단지 이미지가 아니라 이정현이 구축하려는 브랜드의 방향성을 상징한다. 그는 사업가이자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인플루언서로서 스스로의 세계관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이번 파티는 그 여정의 시작점이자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프롤로그 같았다. 이정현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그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모아지고 있다. 이번 생일 파티가 결혼식급 호화라는 수식어를 넘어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을지에도 관심이 집중된다. 이정현의 이번 생일 파티가 이토록 큰 화제를 모은 이유는 단순한 사치나 부의 과시 때문만은 아니다.
많은 이들은 그의 행보를 새로운 형태의 라이프스타일 콘텐츠이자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바라보고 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는 젊은 부호들이 자신만의 세계관을 구축하며 강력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형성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 이정현 역시 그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듯했다. 그는 자신의 첫 생일 파티를 단순한 축하 이벤트가 아니라 자신을 중심으로 한 스토리텔링의 정점으로 만들어냈다. SNS에서도 그의 파티는 순식간에 버즈를 일으켰다. 유명 포토그래퍼가 현장에서 촬영한 사진들은 업로드된 지 몇 시간 만에 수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했고, 인플루언서들은 이정현 생파 룩북, 파티 컨셉 분석, K럭셔리 트렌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며 높은 조회수를 얻었다. 특히 20대와 30대 사이에서는 언젠가 나도 이런 생일 파티를 해보고 싶다는 댓글이 이어졌고, 그의 파티를 하나의 롤모델로 삼는 분위기까지 형성됐다. 흥미로운 점은 이정현 본인이 이러한 관심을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는 파티가 끝난 뒤 자신의 SNS에 직접 올린 글에서 행사 하나를 기획할 때에도 스토리와 메시지가 있어야 한다 고 강조했다. 단순히 화려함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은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과정이라는 것이다. 그의 메시지는 많은 청년 창업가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부동산 업계에서도 이정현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200억 원 규모의 빌딩 소유주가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이미 두 번째 상업용 부동산 매입을 검토 중이라는 말이 들리고 있다. 강남, 성수, 용산 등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을 지속적으로 분석하며 사업적 확장 가능성을 넓히고 있다는 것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그가 단순한 건물주가 아니라 공간 브랜딩 사업까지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실제로 그가 첫 번째 생일 파티를 개최한 호텔 역시 향후 협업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무엇보다 이번 파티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했다. 대부분은 화려함에 초점을 두었지만 가까운 지인들 사이에서는 이정현의 진심이 묻어난 파티였다는 평가가 많았다. 그는 오랜 시간 함께해준 친구와 지인들을 위해 직접 준비한 감사 메시지를 전했고, 일부 게스트들에게는 개인적인 선물까지 전달했다. 이는 단순한 부의 과시가 아니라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관계를 다시금 되새기고 표현하는 순간이기도 했다. 행사 이후 호텔 관계자는 이정현의 파티는 초호화였지만 진행 과정에서의 태도는 매우 겸손하고 성실했다 며 모든 순간을 신중하게 결정하고 스태프들의 의견도 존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고 전했다. 이런 일화는 그가 대중에게 비춰지는 이미지 이상으로 깊은 신뢰를 얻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다.
이정현의 파티를 둘러싼 관심은 앞으로도 지속될 전망이다. 이미 여러 브랜드에서 협업 제안이 들어오고 있으며 명품 브랜드는 그의 스타일링과 행사 기획 능력에 주목하고 있다. 글로벌 패션업계에서는 한국에서 새로운 럭셔리 아이콘이 등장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을 정도다. 그의 SNS 팔로워 수도 하루가 멀다 하고 증가하며 그는 이제 인플루언서이자 사업가, 그리고 브랜드 기획자로서 새로운 지위를 공고히 하고 있다. 향후 그는 자신의 성장 스토리를 담은 다큐멘터리나 branded 콘텐츠를 제작할 가능성도 있다. 이미 여러 플랫폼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정현 본인도 앞으로 나의 여정이 누군가에게 영감이 될 수 있다면 좋겠다 고 언급한 바 있다. 만약 이러한 프로젝트가 현실화된다면 200억 건물주라는 타이틀을 넘어 자신의 삶 자체를 하나의 콘텐츠로 승화시키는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결국 이번 파티는 단순한 생일 이벤트가 아닌 이정현이라는 인물을 둘러싼 세계관을 확장하고 그의 앞으로의 사업과 콘텐츠 방향성을 예고하는 하나의 신호탄이었다. 그의 첫 번째 생일을 기점으로 시작된 이 화려한 전개는 앞으로 더 큰 이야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대중은 이미 그 다음 장면을 기대하며 이정현의 이름을 다시 한번 검색창에 입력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